요즘처럼 더운 여름 전기요금 고지서 보는 게 겁나지 않으세요? 에어컨 한번 켜는 게 큰 고민이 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에게는 이 여름이 참 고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알고 계셨나요? 정부가 이런 분들을 위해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 정작 대상자임에도 몰라서 신청 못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에너지 바우처에 대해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당신이나 당신의 가족에게 꼭 필요한 정보일 수 있습니다. 해마다 오르는 전기요금, 덥다고 에어컨만 마음대로 켰다간 요금 폭탄이 떨어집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처럼 경제적 여력이 부족한 분들에게는 이런 전기료나 도시가스 요금이 큰 부담이죠. 정부는 이러한 에너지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에너지 바우처라는 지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쉽게 말해 에너지 요금을 정부가 대신 일부 부담해주는 제도입니다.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심지어 연탄까지 에너지 형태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2025년 기준 여름철엔 가구당 최대 10만 3천원, 겨울철엔 최대 17만 2천원까지 지원됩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 구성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1인 가구라도 충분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크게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첫째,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일 것. 둘째, 가구원 중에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희귀질환자, 한부모가족 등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사람이 있어야 해요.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인 70세 어르신 혼자 사는 경우 또는 생계급여를 받는 한부모 가정이라면 거의 대부분 해당됩니다. 혹시 헷갈리신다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신청은 2025년 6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가능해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할 수도 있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작년에 신청했던 분들은 대부분 자동으로 연장되지만 가구 상황이 달라졌다면 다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청만 하면 바우처 금액이 자동으로 차감돼요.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깎인 금액이 표시되거나 충전식 카드로 직접 결제할 수도 있죠.
서울에 혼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 작년 여름까지는 선풍기만 켜고 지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을 복지사가 바우처 신청을 도와드린 이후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에어컨을 마음 편히 사용하게 되셨죠. 몰랐으면 그대로 여름마다 고생할 뻔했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복지는 알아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넘기셨던 분들, 오늘 영상 보셨다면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더운 여름 전기료 걱정 없이 지내는 것. 혼자서 참는 게 미덕이 아니라 꼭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당신의 여름이 시원하길 바랍니다. 몰라서 놓치는 복지 없이 꼭 필요한 분들이 이 제도를 통해 도움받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에너지 바우처 오늘 꼭 챙겨보세요.